가 됐는데 성남 시민에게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.
네, 사랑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분당구을 당협위원장 김민수입니다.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지난 한 해 동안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 힘드셨을 걸로 압니다. 여러분들 아픈 마음들을 다 모두 털어내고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위원장님, 장애인 정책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.
일단 그 장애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장애인을 따로 분류해서 생각하는 것은 금해야 하나. 왜냐하면 제가 주변에 장애인 분들께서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꽤 많이 있고 친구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분들도 그냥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, 우리와 같은 친구다, 그리고 우리와 같은 이웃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사고의 틀, 문화의 틀이 변화해야 진짜로 장애인들이 바르게 살고 그리고 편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온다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문화가 변해야 된다. 이들에 대한 인식이 변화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실질적인 지원입니다. 이들을 위해서 어떤 행정적 지원이 아니라 이 분들께 너무나 많은 종류의 장애가 있기 때문에 장애별로 필요한 지원도 각기 다 다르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분들에게 실제로 맞는 이 예산들을 편성해서 보다 직접적으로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야 된다라고 보고요. 그리고 성남시에도 지금 저희들이 이 장애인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 같은 예산이라고 하더라도 이분들께 보다 더 효율적이고 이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전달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계속 연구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뭐 항상 자주 하는 말인데 김민수는 장애인 여러분들과 진짜로 손잡고 같이 갈 수 있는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부족한 부분들 계속 배워나가겠습니다. 네.